도움이 필요한가요? 준비 완료. 기꺼이 합조. 네. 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 작업 완료. 네. 작업 완료.
미래는 조언이 필요한가?
더 필요합니다. 네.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에콜라이트가 안 보이는 게 느낌이 쎄한데 컴피트는 아니겠지 설마?
그렇게 하지. 내 눈은 뜨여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
어디로 갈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니라고 말해줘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컴피트 아니네? 어디 갔죠?
내 눈은 뜨여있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눈은 뜨여있네.
오잉?
조언이 필요한가?
작업 완료.
울진의 복수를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뭘 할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공격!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, 저 오크 주면 안 됐었는데.
조언이 필요한가? 그렇군.
오, 아주 죽였습니다.
진격하라.
훌륭한 아이템 마기로브를 주었다.
그렇게 하지. 조심하게. 조심하게.
이거 설마 컨크리트로드로 돌, 돌고 있나?
울진의 처치할까요? 알겠습니다.
느낌 쎄한데?
무슨 일이죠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뭡니까?
알겠습니다. 조언이 필요한가?
어디로 갈까요? 뭘 할까요?
확실하겠지. 내 눈은 뜨여있네.
누굴 처치할까요? 누굴 처치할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울진의
어디로 간 거야?
말씀만 하시는 게 곧 믿는 걸세.
복수를 어디로 갈까요? 뭘 할까요?
그렇군.
뭡니까? 뭘 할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처치할까요? 공격! 뭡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울진의 복수 어디로 갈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도움이 필요한가요?
거기에 못 죽겠는데요.
겠는데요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니, 말이 안 되는데? 여기서 안 잡았다고?
뭡니까?
여긴 잡았... 어? 안 잡았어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뭐야?
보는
어디서 나온 거야 갑자기?
어디로 갈까요?
게 곧 믿는 걸세.
누굴 처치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이렙이네 또 심지어?
내 눈은
아니 동선이 어떻게 된 거야?
울진의 복수를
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, 여길 먹어. 내 걸 먹었네.
뭘 할까요?
그렇게 하지.
내 걸 처음에 먹고 여기 돌아서 여길 먹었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작업 완료.
이런 동선이 있다고요?
조언이
누굴
세상에?
필요한가?
처치할까요?
무슨 일이죠?
이게 가능한 동선인가?
확실하겠지.
뭘 할까요?
진격하라.
뭡니까?
이 세상 동선이 아닌데?
어디로 갈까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뭘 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누굴 처치할까요? 어디로 갈까요?
조심하게. 확실하겠지.
뭡니까?
작업 완료.
네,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네.
그렇군.
업그레이드 완료.
내 눈은 뜨여있네.
뭘 할까요? 누굴 처치할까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디로 갈까요?
여기를 먹었다는 소리거든요?
조언이 필요한가?
아닌데?
조심하게.
어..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있네.
상점을 먹었구나. <laughs> 진짜. 상점을 어떻게 처음에 먹었죠?
거기엔 못 짓겠는데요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닌데? 근데 그 뭐야, 템, 그 일 렙 아이템은 어디서 먹었지?
조심하게. 그렇게 하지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신기하네요, 여러모로.
조언이 필요한가? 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진격하라. 조심하게.
공격! 뭡니까? 어디로 갈까요?
확실하겠지. 휘두를 시간이군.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알겠네, 족장이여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 무슨 일인가?
내 눈은 뜨여있네. 그렇게 하지.
명령은 명예가 나를
조언이 필요한가?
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끌리라.
그렇군.
까비.
무슨 일인가?
조심하게. 그렇게 하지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
작업 완료.
어림없지. 경험치 어림없지.
도움이 필요한가요?
내 눈은 뜨여있네.
준비가 끝났네. 훌륭한 계획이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완료.
그렇군.
명을 내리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령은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
경험치
명을
조심하게.
어림없지.
내리게.
절대 못 주지.
거기엔 못 짓겠는데요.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무슨 일인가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실하겠지.
아,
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핑은 이길 수가 없다.
부족을 위하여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령은
울진의 복수를.
뭘 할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명을 내리게.
조심하게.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업그레이드 완료.
명령은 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 훌륭한 계획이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연구 완료.
울진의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눈은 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
연구 완료.
그렇군.
준비가 끝났네.
확실하겠지.
명령은
조언이 필요한가?
작업 완료.
명을 내리게.
말씀만 하십시오.
명예가 나를 이끌리라.
내 눈은 뜨여 있네.
뭡니까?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? 무슨 일인가? 좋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령은
네, 족장님.
내 눈은 뜨여 있네. 보는 게 곧
무슨 일입니까?
프텍링이 덕지덕지 나오는구만.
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말씀만 하십시오. 완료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네, 족장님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누굴 처치할까요?
말씀만 하십시오.
내 눈은 뜨여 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 있네.
무슨 일입니까?
뭡니까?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그렇게 하지.
말씀만 하십시오. 돌격 준비 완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뭘 할까요?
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
명을 내리게.
네, 족장님.
진짜 무서운 걸 보고 싶니?
먹잇감은 누구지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명령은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 있네.
상점도 안 잡았는데? 아, 나 이게 <laughs> 리플 좀 봐야겠다 얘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첫 동선, 첫 동선이 이해가 안 돼.
어디로 갈까요?
어떻게 된 거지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누굴 처치할까요?
내 눈은
야,
어, 늦게 나와서 앞에를 잡은 건가?
뜨여 있네.
무슨
기꺼이
보는 게 곧
일인가?
뭘도 합니까?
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내 검을 이끌어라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믿는
뭘 할까요?
네, 족장님.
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
여긴 또 먹었네.
말씀만 하십시오.
그렇군.
저기 어디에 숨었을?
어, 안 되지. 안 돼, 안 돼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야, 이 빨간 점을 이렇게 너무 쉽게 먹을 생각을 해.
내 눈은
무슨 일입니까?
먹었네 벌써?
뜨여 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연구 완료.
진격하라.
말씀만 하십시오.
내 검을 이끌어라.
명령은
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.
내 눈은 뜨여 있네.
어디로 갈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준비가 끝났네. 무슨 일인가?
누구부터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
내 눈은 뜨여 있네.
말씀만 하십시오.
명령은
뭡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마이너스 피했어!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폭풍의 정령 먹잇감은 공격하라.
명령은 를 위하여
누굴 처치할?
까비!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저기 안 죽네.
가자.
조언이 필요한가?
명을 내리게.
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인가?
내 눈은 뜨여 있네.
아, 손해 많이 본다 갑자기.
준비가
보는 게 곧
먹잇감은
끝났네.
믿는 걸세.
누구지? 내 힘을 사용해.
어디로 갈까요? 내 눈은 뜨여 있네.
누구부터 죽여줄까?
뭘 할까요? 조언이 필요한가?
저기 어디에 숨었을?
무슨 일인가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
조심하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은
내 검을
내 눈은
알겠네.
이끌어라.
뜨여 있네.
족장이여.
네, 족장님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이거요?
하십시오.
조언이 필요한가?
아직 안 넘겨준 거예요.
무슨 일입니까? 명을 내리게.
그렇게 하지.
졸진의 복수를 어디에 숨었을까?
확실하겠지.
내 힘을 사용해.
그렇군.
말씀만 하십시오.
뭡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
족장님.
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령은 돌격 준비 완료. 명을 내리게.
내 눈은 뜨여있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무슨 일인가?
조언이 필요한가? 그렇게 하지.
내 검을 이끌어라.
오, 아이템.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다음 먹잇감은
준비가
여기 보니까
누구지?
끝났네.
이번 판 아이템은 게, 괜찮았는데 이거 지면은
적이 어디에
보는 게 곧 믿는
좀 슬프지.
숨었을까?
걸세. 내 눈은 뜨여있.
거기에 못 찾겠는데요.
좋네. 하십시오.
무슨 일이죠? 일하자 일. 좋아요, 좋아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말씀만 하십시오.
내 눈은 뜨여있네.
내 힘을 사용해.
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오크 사갔네.
족장님.
내 눈은 뜨여있네.
아, 이러면은 제가 교전에서
검을 이끌어라.
조심하게.
장담할 수가 없는데?
작업 완료.
확실하겠지.
무슨 일이죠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처치할까?
조심하게.
나이스.
내
아,
운명이 우리를
검을
아깝다.
기다리네.
이끌어라.
명을
아,
보는 게 곧
내리게.
큰일 났다 이거.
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있네.
말씀만 하십시오.
조언이 필요한가?
아, 이거 안 좋다, 안 좋아.
적이 그렇게 하지.
명령 무슨 일입니까? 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말씀만
아, 대회 아닙니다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내 힘을 사용해.
내 눈은 뜨여있네.
족장님. 훌륭한 계획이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알겠네.
졸진의 복수.
족장이여.
누굴 처치할까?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 말씀만 하십시오. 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조언이
어, 된다고?
명령은 좋네.
필요한가? 내 눈은 뜨여있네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인가?
뭘 할까요?
훌륭한 계획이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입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아, 괜히 싸웠다.
명을 내리게.
확실하겠지.
싸우지 말걸. 괜히 싸웠지.
그렇군.
내 힘을 사용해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좋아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
공격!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졸진의 복수.
명령은 준비가 끝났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내 검을 이끌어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을 내리게.
알았다.
조언이 필요한가?
돌격 준비 완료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어디로 갈까요?
말씀만 하시지.
내 눈은 뜨여있네.
무슨 일인가? 알겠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말씀만 하십시오. 문제 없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게.
진격하라.
명령은 만화가
어디로 갈까요?
조언이 필요한가? 내 눈은 뜨여있네.
준비가 끝났네.
내 힘을 사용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돌격 준비 완료. 준비가 끝났네.
울진의 보시.
네, 족장님. 무슨 일인가?
그렇군.
아슬하게 다 안 죽냐?
어디에
친구들이.
조언이 필요한가?
숨었을까?
무슨 일입니까?
누구부터 죽여줄 뭡니까?
명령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, 족장님. 무슨 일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입니까? 준비가 끝났네.
내 검을 이끌어라.
제발 사라져.
명을 내리게.
내 눈은 뜨여있네.
명령만. 명령만.
제발 사라져.
말씀만 하십시오. 무슨 일인가? 훌륭한 계획이네.
포션이 없네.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네, 명을 내리게.
아, 시프팅님 캐리인가 이게 바로?
내 힘을 사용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울진의 한바탕 놀아볼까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명령 어디에 숨었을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준비가 끝났네.
누구부터 죽여줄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말씀만 하십시오. 무슨 일인가? 명을 내리게.
아, 레이더 이 새끼야!
일입니까? 건조를 위하여.
따! 아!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, 족장님.
울진의 복수.
조언이 필요한가?
아, 너무 슬프고.
만화가 부족합니다.
내 검을 이끌어라.
조언이
가즈딩고
말씀만 하십시오.
필요한가?
뭘 할까요?
가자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어디로 갈까요?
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
말씀만
아, 진짜
믿는
하십시오.
힘들게 이긴다, 힘들게.
걸세.
아,
무슨 일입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칩튼 어그로 개 오졌다, 근데.
내 눈은 뜨여있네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문제 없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네, 족장님.
내 눈은 뜨여있네.
네, 족장님.
조심하게.
울진의 복수.
말씀만 하십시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가자.
다음 먹잇감은 누구지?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을 시간이 달려볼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내 힘을 사용.
조심하게.
무슨 일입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
해리야.
누구부터 죽여줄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명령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, 족장님.
죽어주세요, 다크리저님.
내 검을 이끌어라.
말씀만 하십시오.